2-4 중간에 뭐야, 배가 세 척이나 지나가네요. 큰 배, 작은 배 두 개. 그리고 두 번째는 무거운 차가 지나가고 배가 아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징검다리야? 이렇게 하나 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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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넘고. 줄넘기 같아. 아, 이거 안 되겠지. 안 되겠지. 너는? 아니야, 뭐 하는 거니? 이렇게 응? 슉 멀구나. 이렇게인데 너무 급하면 안 돼. 올라가니까 이렇게 닿진 않겠죠, 배가. 이거를 나 그러고 보니 전판을 그거 두 개로 닿겠네. 딴 도구가 있었나? 철근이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이고, 이게 다야. 자, 삼각형. 삼각형의 꼭지점으로, 어? 아, 길게 올릴 수 있어. 길게. 이것만 13,000원. 길게 올리고, 너를 또 따자.
이 정도는 될 것 같은데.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이것도 안 돼. 안 되네. 약간 옆으로. 큰일이다. 작은 배가 지나가야 되는데. 그러네. 배 때문에 이건 안 되겠다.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걸쳐서 머리띠 같은 모양을 하려 했더니 이건 안 되겠어. 이런 건요? 안 닿네. 안 닿.
여기가 기둥이 튼튼해야 돼. 이건 어떨까요? 아이, 모자르네. 에이! 이거 X 가야 하나? 여기서부터 안 되나? 뭐야? 여기부터 안 되네. 그러면 너도 안 돼? 이것도 안 돼? 아, 위로 올릴까? 약간 라인을 위로. 이렇게. 아, 너무 멀어졌다. 아, 그래도 안다. 자, 요렇게 복사가 될까?
반전. 에이? 에이? 아이? 어? 응? 하나 남았는데. 아이고. 가자. 좋아, 힘을 거의 안 받고 있어. 완벽해. 무지개 다리다, 무지개 다리. 아, 이 색깔 꼭 이렇게 보여야 되니? 하중을 봐야 되니까. 옳지, 잘 올라오고 있고. 와, 45,000원 밖에 안 들었어요. 좋아. 와, 그래도 11만 등이야. 11만 7천. 잘하시네요. 좋아요. 자, 이제 다음번에 또 이어서 해봅시다. 다음에 봐요.